여우들의 inner beauty secret 여우티.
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 like the day I fell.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자, 곰사마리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움직여 빨리.
아, 무슨 산이에요.
자, 선착순 한 명. 꼴찌는 스쿼트 10개.
아, 왜?
우리 같이 왔어, 동시에.
오케이, 잘했어. 그럼 다 같이 10개. 자, 준비
아,
아, 에바.
시작.
오자마자?
앉아.
아,
하나, 둘, 워머. 그렇지. 셋, 그렇지.
아씨.
넷, <laughs> 그렇지.
너 만세, 너 만세.
다섯, 완주해야지.
왜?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아, 등산 올라가기 전에 스쿼트 시켜 악마 아니야, 진짜.
워밍업, 워밍업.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특별히 산으로 왔습니다. 산. 실내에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답답해 하신 것 같아가지고 가볍게 정상까지 올라가고 정상에서 맛있는 밥, 도시락 다 싸오셨죠?
네.
네.
자, 괜찮아요.
근데 쌤 거 없어요, 도시락.
여러분 먹으면 돼요.
저희를 먹는다고요? 그것도 야한데요?
미쳐버리겠네. 간단하게 스트레칭 하나만 할 거예요. 그냥 간단해요. 원래 등산로에 이런 계단이 있어요. 계단. 그냥 이렇게 다리 대고 이렇게만 찢으면 대둔근이랑 여기 대퇴근막 전부 다 이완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것만 등산하기 전에 여러분이 하셔도 부상이 굉장히 많이 줄어요. 자, 준비됐으면 자, 오른쪽 다리를 구부리면서 앞으로 쭉 늘려요. 쭉. 더 늘려줘. 자, 호흡을 후 빼고, 그렇지. 자, 근데 여기서 고관절을 엉덩이를 뒤로 당기는 거야. 이렇게 쭉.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상체는 숙여야지 뒤에 햄스트링 늘어나요. 자, 당기고 쭉 쭉. 오케이, 잘했어요.
와, 엄청 시원하다.
자,
어허.
오, 좋습니다.
준비됐죠?
Let's go!
화이팅 화이팅!
레고, 레고.
좋다.
좋아?
네.
자, 런지 시작.
아, 예뻐.
자, 걸어갈 때 런지. 자, 그렇지.
에바다, 진짜.
진짜 예뻐.
중간중간에 워밍업 하실 거예요.
에바 아닌가요?
쭉, 쭉, 쭉.
선생님, 왜 그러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미안하다.
선생님, 제가 신발 밟았어요.
다시.
미안, 미안.
쌤, 근데 왜 2산으로 했어요?
원래는 북한산 진짜 좋거든요. 거기 약간 네 발로 등산을 해야 되는데.
아, 진짜요?
저희 평소에 네 발로 걸어다니잖아요.
쌤, 뚱뚱한 애들이 네 발로 걷는 거 좋아하잖아요. <laughs>
당신 뚱보 패티시 있잖아요. 핏블리쌤, 뚱보들 다 내 거야 말했는데 진짜.
세상에 뚱보 패티시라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왜 말 안 해요? 힘들어요?
네.
와, 여기.
야, 벌써 힘들다.
자, 숨을 크게 마셔요. 그리고 계단을 가능하면 두 칸씩. 두 칸씩 올라가야 엉덩이 근육이 쓰입니다. 자, 소리 질러! <laughs> 벌써 지쳤어.
먼저 가! 먼저 가!
조심해.
너무 미끄러운데?
완벽한사육. 자, 저기 의자에서 푸시업 10개.
아, 안 됨.
아, 에바.
자, 물 마시세요, 물. 등산 중에도 항상 수분 보충 하셔야 돼요, 수분 보충.
오, 오, 좋아.
산에서 먹는 물 꿀맛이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하체만 너무 쓰고 있어. 상체를 해야 돼. 자, 푸시업 갑니다.
오, 오,
푸시업, 푸시업, 푸시업 준비, ready. 3, 2, 1, go! 하나, 가슴이 닿아야 돼. 둘, 셋, 그렇지. 넷, 다섯.
오, yes.
<laughs> 엉덩이 찍으면 여섯.
Yes.
이거 엉덩이 패키지죠.
예.
여덟, 아홉, 하나 더. 오케이. 자, 다음. 자, 3, 2, 1, go. 그렇지. 하나, <laughs>
우와,
선생님, 엉덩이 안 내려가요.
둘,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제 얼굴 이상하게 나오죠?
네.
방구 낍니다.
껴주세요. 여덟, 두 개. One more, one more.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잘했다.
자, 다음 갑니다.
오야, 야, 야.
자, 시작.
이게 엉덩이 없는데요?
<laughs>
엉덩이가 어디서 붙어요?
제가 볼 때는 조긴 객인인데. <laughs>
여덟, 두 개 더, 두 개 더.
오, 잘하네.
아홉. 자, 마지막.
오, 잘한다.
오케이.
운동 잘한다.
오, 야, 이거 운동 시간 많이 늘었음.
잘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등산할 때 푸시업을 해주면 등산할 때 하체만 쓰는 게 아니라 상체까지 단련을 할 수 있습니다.
쌤도 해보세요. 쌤도 단련시켜 함께.
자, 갑니다. 자, ready go, ready go.
Let's go, let's go. 발광보 얼룩무리 바다의 사나이
쟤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를? 진짜 너 군대 갔다 왔냐?
푸른 파도 타고
대단하네.
해병대 출신.
우리는 간다.
자, 두 칸씩, 두 칸씩 엉덩이 쓰세요. 엉덩이 두 칸씩. 런지라 생각하고 두 칸씩.
와,
야, 러시아 불고!
화이팅!
저 짧은 팔다리로 저렇게 기술적으로 올라갔어. 자, 다음 가시고기 ready go. 와,
다 잘하는데?
잘 타네. 자, 우리 해병대 장교.
발강무 얼룩무늬 바다의 사나이.
<laughs> 잘한다.
사나이!
아, 무서워.
안 돼, 잡아줄까?
무서워요.
자, 군가 부르면서 올라갑니다.
아.
완수가, 야, 올라, 올라, 올라.
잘한다.
한 발 더.
잘한다, 우리 애기. 오케이.
됐다.
오케이.
가자.
자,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 저기 정상 보이시죠?
네.
네.
저기 사람 있는데.
와, 미쳤다.
자, 거의 다 왔어요.
아씨.
내가 1등이거든?
야, 비켜. 내가 1등이거든?
아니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내가 1등이야.
무한 이기주의. 자, 4시에 같이 서볼게요.
어?
4시.
못 들어가요, 4시.
네.
4시 올라갈 수 있나 한번 보자. 자, 4시 서봐.
넷이 어떻게 들어가? 다 돼지 네 마리인데.
자, 갑니다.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아, 끼잖아.
오른쪽.
왼쪽. 그대로 직진. 자, 하나. 아니, 이거.
와, 야호!
정상이다!
폐 기능이 별로 이렇게 좋지를 못해서 남들보다 숨이 빨리 차니까 등산이 좀 저한테 약간 쥐약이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그 정도 산은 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체력이 많이 좋아지긴 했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힘들죠?
네.
네.
또 여기 정상에 사람이 없으니까 밥을 먹게 해줄 건데, 밥 한 입 먹고 마스크를 다시 써야 돼요. 아셨죠?
1층은 양상추,
양상추,
식이섬유 2층은
닭가슴살 소세지 김밥.
닭가슴살 소세지 김밥. 손으로 먹어야 될 듯?
뭐야?
맛있어요?
존맛탱이죠?
멋있잖아.
존맛탱.
맛있어요?
맛있다. 이거 흑미밥으로 쌌구나.
네.
현미밥.
잘했네. 잘했네. 또 조합 만든다, 조합.
싸 먹어야 됨.
맛있다.
다이어트 해보니까 어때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거의 이제 2주차인데 몸의 변화는 어떤 게 있어요? 지금까지?
가벼워요.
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요.
나 제일 큰 거 있어요.
뭐요?
두통이 사라졌어요. 내가 두통이 달고 달고 여기 특히 여기가 아팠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저 종아리로 이제 걸어도 종아리 안 아파요.
체중도 많이 줄었고 허벅지 근육도 생기니까 종아리가 안 아픈 거야. 머리가 안 아픈 건 이제 산소 공급량이 올라가서 그래요.
아, 그러니까 그동안 집에만 있어서 그랬나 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등산 힘들겠으니까 가라라.
아, 대박!
오, 헤이즐넛!
헤이즐넛!
와, 헤이즐넛이다!
헤이즐넛!
와, 나 헤이즐넛 너무 좋아하는데.
그리고 또 다른 맛이 있는데 여러분 체리 맛이 있습니다.
와, 미쳤다.
아, 나 체리 좋아하는데.
야, 체리 맛있다.
근데 이거 너무 달아서 다이어트 안 될 것 같아요.
단맛이 나게 하는 감미료가 들어간 거지 실제 당은 별로 안 들어있어요. 1g도 안 들어있어요.
그러네? 1g 미만이네.
아무튼 여러분들 우리 또 이렇게 정상까지 잘 따라와줘서 고마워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또 각자 또 체력도 다른데 어쨌든 다 같이 왔잖아.
네.
네, 다이어트도 그래요. 누구는 많이 빠지고 누구는 근수저라 또 근육이 많이 늘고. 근데 어느 순간에 다 빠질 거야. 나 믿죠?
그럼요.
네.
Trust you.
믿습니다.
다이어트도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앞으로 잘할 거란 거 잘 알고 있으니까 오늘 같이 등산한 것처럼 우리 끝까지 같이 해봐요. 하나, 둘, 셋.
화이팅! 500만 가자!
You guys have to ready, alright? I'm gonna talk about workout, alright? Today
No speak English!
Today we have to talk in English, alright?
왔다?
<laughs> Today we're gonna do <laughs> You're translator, right?
오늘 운동할 거는? 아, 나 트랜스젠더라고요?
번역가라고, 번역가.
Today we're gonna do warm up. First one.
Okay.
Yeah, like her. 자, 한국말 할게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 가슴으로 밀고, 밀고, 밀고. 오케이. 자, 하나, 닫고, 둘, 완전히 닫고, 셋, 넷, 하나 더, 따다다다다다다다.
넷, 다다다다다.
만세. 그리고 다시 쭉 내려가고,
아유, 왜 이렇게 쉬운가 했다.
엎드리고, 자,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뭐 하시는 거예요? 운동 동작 만들지 마세요. 자, 다시 쭉 숙이고, 자, 준비, 시작. 밀고 하나, 둘, 셋, 넷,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만세. 자, 다시 숙이고, 둘, 두 개 했어요. 자, 쭉 숙이고 구부리고 하나, 둘, 셋, 넷, 따다다다다다다다.
선생님 왜 팔에 힘이 들어가요?
셋, 팔에 힘 같이 돼요. 3도. 자, 시작.
선생님 1분만 쉬어요, 1분만.
자, 3, 2, 1, go!
와.
구부렸다. 가슴 근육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다다다다다다다다.
자, 마지막 LPD가 정확히 풀어야 돼요. 자, 시작.
마지막이다. 힘내자. 힘내자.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따다다다다. 오케이. 자, 물 좀 마시고.
아, 괜찮아.
자, 일로 오세요. 자, 이제 여기서 저기까지 네 발로 걷기.
네?
목줄 주세요, 목줄.
평평하게 가야 돼. 평평하게. 평평하게.
아, 뒤에는 끌으라는 거예요?
뒤에 쓰지 말고. 응.
이거 처음 해봄, 쌤.
응, 오늘 이거 할 거야. 코어 플라이드 쓸 거야. Ready go! 그렇지, 발을 쭉 펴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배 힘 주고, 배 힘 줘야 돼. 그렇지, 잘한다.
우와.
레디, 레디.
이거 진짜 너무 웃겨, 이거.
쭉 끝까지. 오케이, 이제 다음.
바닥 코끼리! 바닥 코끼리!
발을 세우셔야 돼요. 푸시업 자세에서 이렇게 하시면 푸시업. 그리고 그 상태에서 팔로만 넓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잘하네. 되잖아. 오케이, 쭉, 쭉, 쭉. 자, 콧구멍 저기 자, 일어나. 쉬운 걸로 할게, 쉬운 거. 오케이.
너무 어렵다, 이거.
자, 이번에는 원래 했던 거 여기서 무릎 차고, 차고.
네.
이건 할 수 있지?
아, 이거?
이건 할 수 있지? 자, 시작. 그렇지, 쭉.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그렇지, 맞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쭉. 길게, 길게. 그렇지, 잘하고 있어. 쭉, 쭉.
잘하고 잘하고.
그렇지, 잘한다. 쭉.
아, 잠깐, 뭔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잘하고 있어.
같은 발로 가나?
자, 레디. 자, 바다사자 출동.
야, 너 진짜 웃기지 마라, 진짜.
엉덩이 더 낮추세요. 엉덩이 더 낮추세요. 자, 시작. 쭉 찍고, 그렇지, 넓게.
파이팅!
한 번 더, 한 번 쭉 더 넘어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뭐 드실래요? 쌤도 먹어?
선생님, 배식해 주세요.
쌤, 빨리요, 빨리.
배식을 하겠습니다.
내 카메라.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왜? <laughs>
자, 인파씨.
와. 네.
만수 있고 볶음밥 그냥 먹어보세요. 밥 비비지 말고 일단.
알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어때?
밥 주고 힘 좀 쓰자라고 말하고 막.
야, 똑같은 거 아니야? 우리가 그날 먹었던 거?
맞아.
그러면 제가 감자탕 국물 넣은 거 아니에요, 몰래?
야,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아,
누가
나 빨리 해야 돼.
선생님.
밥 먹을 때 일합니까?
괜찮아요.
아, 진짜 이거 보내야 돼, 9시 반까지.
맞네.
아, 진짜 보내야 돼.
누가 밥 먹는데 돈이 문제가 아니야. 빨리 내려.
그러면은 지금 딱 쌤 갑자기 뭐 하나만 딱 시키래. 딱 하나. 뭐 먹을 거야?
곱창 떡볶이.
쌤 곱창 떡볶이?
나는 엽떡 계란찜.
난 아웃백에서 투움바 파스타랑 스테이크랑.
스테이크? 어.
이제 일하고 올 테니까 잘하고 있어요. 알겠죠?
만두가
인파 왔다. 인폭스 왔다. 인폭스.
왜 그래?
제 인폭스라서 그래.
너 왜 이렇게 폭스짓거리를 해 자꾸?
제 인폭스예요.
야, 너는 뭐 먹고 싶냐? 제일 먹고 싶은 거.
지금? 난 소맥 한 잔.
아, 오징어회 먹고 싶다. 오징어회.
야, 우리 진짜 미친 짓 한번 할래?
진짜 오징어회 한
뭐?
어?
마리만 사주시면 안 돼요?
지금 진짜 미친 짓 한번 할래?
뭐?
배달 한번 시켜볼래?
야.
배달만 한번 시켜갖고 한번 냄새나 맡아볼래?
배달이요.
와, 씨.
그거 어디 갔어?
다 먹었어요.
뭐야 이거? 완벽한사육.